안녕하세요. 지난 7월, 8월 홈리스 행동의 모습을 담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네 가지 주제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첫째, 모든 사람이 받는 재난지원금, 홈리스는 못 받으면 땡. 둘째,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 약속, 결국 파행. 셋째, 코로나로 달라진 아랫마을 홈리스 야학 종강식. 넷째, 동료들이 기억하고 애도하는 죽음들에 관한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1차 재난지원금 신청 및 사용 기한이 지난 8월 말을 기준으로 종료되었습니다. 당시 홈리스도 재난지원금을 신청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애초에 거주불명 등록자는 받을 수 없는 상태였으나 행안부에서는 거주불명 등록자도 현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배제된 홈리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진행한 바 있었습니다. 모든 홈리스에 대한 재난지원금이 지급될 수 있도록 서울시의 적극적인 행정을 촉구하는 자리였습니다. 수원시의 경우 주소지가 다른 홈리스에게 귀향비를 지급하여 신청할 수 있게 했었는데요. 경제적 여력이 없는 홈리스가 수도권 외 지역의 주소지까지 찾아가는 차비에 대한 부담을 덜 수 있도록 하는 적극적인 행정이었습니다. 두 번째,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 약속이 결국 파행된 소식입니다.
홈리스 행동은 매주 목요일이나 금요일 양이틀에 걸쳐 거리 홈리스를 만나고 있습니다. 만나는 과정에서 우리가 하는 거는 주거 지원과 주거 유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다 보면 기초생활보장제도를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리 홈리스에게 있어 주거지가 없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이지만 임시로 주거 지원을 받고 유지하는 방법도 중요한 부분이라 이야기하다 보면 기초생활보장제도 수급 신청을 가장 많이 권합니다. 수급 신청을 권하면 돌아오는 대답 중에 자식이 있어 안 된다, 부모가 살아 계셔 안 된다는 말을 종종 듣습니다. 거리 홈리스 상태에서 수급을 신청하지 않거나 못하는 이유는 방금 얘기한 두 가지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물론 잘못된 정보 탓도 있지만 과거에 거절당했던 경험이 충분히 분명히 작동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사실 시설복지사는 부모 또는 자식이 있으면 수급이 힘들어요 라고 부양의무자 기준을 편의대로 쉽게 전달하지만 당사자는 내가 시설에서 상담할 때 물어봤는데 부모가 또는 자식이 있어서 수급이 안 된다더라고 기억하게 됩니다. 이렇듯 수급 신청을 하려고 마음먹었지만 처음 진입 단계에서부터 거절의 경험을 쌓다 보니 본인은 아예 안 된다고 단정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부양의무자 기준이라는 것이 결코 기초생활보장이 가장 필요한 사람에게 신청도 하기 전에 희망을 끊고 거리 생활을 이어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들을 다른 거리 홈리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안 된다. 아마 너도 가봤자 안 될 거다. 이런 자기가 한 그 경험을 퍼나르고 다른 이야기에 전하고 부양 의무자 기준으로 탈락된 그 경험을 다른 사람들한테 말하면서 부양 의무자가 있으면 수급이 안 된다는 말을 점점 더 견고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처럼 부양 의무자 기준으로 신청 단계에서 포기하게 만드는 점이 현대 기초법의 가장 큰 폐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올해 열리는 중앙생활보장위원회에서는 제2차 기초생활종합계획을 논의 결정하는 자리를 가졌었는데요. 내년도 기준 중위소득 인상률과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라는 계획이 담기길 기다렸습니다. 2017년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 선언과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의 농성장 방문 이후 여러 정책 제안, 기자회견, 농성과 항의 집회를 3년간 진행하면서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했습니다.
예, 부양의무자 좀 폐지 좀 해주시죠.
예.
그리고
가서 논의를 좀 할 수 있도록.
약속을 했어요. 약속을 했어요. 아니, 약속을 했습니다. 약속하셨으니까. 예.
예.
특별히 이번 연도엔 기초법 시행 20년이 된 시기였기 때문에 더더욱 이번 중앙생활보장위원회의 결정이 아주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지난 8월 10일 중생보위에서 결정된 제2차 기초생활보장 종합계획에는 이 약속이 담겨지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아랫마을 홈리스 야학 종강식에 대한 소식입니다. 지난 7월 초 아랫마을 홈리스 야학이 종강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각 반별로 종강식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럼에도 모두가 한 학기 동안 배웠던 결과물을 나누고 또 배우고 가르치던 서로에게 수고의 인사말을 나누는 정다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8월에는 학기 내 진행하지 못했던 소풍을 방학 기간을 이용하여 다녀오려고 했는데요. 하지만 8.15 광화문 집회 이후 급증했던 코로나 확산세로 무산이 되어 상당히 아쉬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아무도 모르게 이름도 없이 장례조차 치르지 못하고 잊혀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홈리스 상태에서 죽음을 맞이한 분들은 대다수 그렇게 잊혀지는 게 어쩌면 당연히 여겨지고 있는데요. 그 누구라도 쓸쓸한 죽음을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난 7월 27일에는 야학에서 함께 어울려 공부하시던 한 분이 돌아가셔서 아랫마을에서 추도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멍치님을 추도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멍치님은 우리와 함께 야학에서 공부하고 놀고 같이 밥 먹고 학생이자 동료였습니다. 아주 키가 컸죠. 그리고 등치도 크셨던 멍치님은 수업이 있는 날이면 저기 교실 항상 끝자리에 이렇게 앉아 계셨었고, 저랑 마주칠 때는 항상 선생님 안녕하세요 라고 이렇게 인사도 하고, 제가 주방에서 밥을 할 때면 오늘 저녁은 뭔가요? 이렇게 항상 해맑게 이렇게 웃으시면서 말을 걸어주셨습니다. 오늘따라 멍치님의 인사가 더 듣고 싶은 날입니다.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이 저와 같은 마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비록 멍치님은 아주 먼 곳으로 가셨지만 우리 함께 추억을 되새기면서 멍치님을 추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늘나라에 계신 유현복 멍치님에게. 제가 멍치님을 알게 된 게 올해 권리1, 권리2 수업을 들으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인사로만 지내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한마디가 두마디 대화가 되었다가 나중에 멍치님이 저한테 저보다 모든 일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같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 뒤론 아우 잠시만요. 저 원래 눈물 안 흘리는데.
멍치님이 웃는 모습이 기억이 나거든요. 여러분들도 멍치님을 보면 인사 드렸겠지만 저는 멍치님만 보면 가슴이 아려와요. 좋은 곳으로 가셨으면 좋겠어요.
인권지킴이 현장 활동을 통해 거리에서 만났던 분들도 돌아가셨는데요. 평소 고인을 알았던 분들을 찾아 부고를 전하고 함께 가고 싶어하는 분들과 화장장까지 동행하였습니다. 지인들에겐 고인의 죽음을 알고 그분을 기억하며 함께 슬퍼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박종필 상 첫 수상자로 소개되어서 영광입니다.
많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박 감독님은 다큐 감독이 직업이었지만 저희에게는 8년 동안이나 함께했던 야학교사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우리들과의 만남은 영상 작업을 위한 것이 아니었고 홈리스 운동도 함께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기록할 만한 일이 생기면 가끔 촬영도 하고 그랬습니다. 박 감독님의 홈리스를 다룬 작품 두 편, IMF 한국 그 1년의 기록, 시집 노숙자, 거리에서로 끝난 것이 아쉽기만 합니다. 하지만 오늘 박종필 상을 수상할 감독님을 비롯한 여러 영상 활동가들이 가난한 이들과 장애인, 억압받는 사람들 곁에 늘 함께할 것이기에 박 감독님도 마음 편히 영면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기록으로 저항하라. 차별에 저항한 영상활동가 박종필 상. 이 작품은 박종필 감독이 처음부터 함께한 서울장애인 인권영화제 제18회 상영작으로서 장애인과 가난한 사람들, 세월호 참사 피해자들, 사회로부터 내몰리고 쫓겨난 이들이 일상과 저항을 기록한 영상활동가 고 박종필의 정신을 잘 부합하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0년 5월 30일 박종필 추모사업회. 그럼 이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벌써 꽃다발도 준비하셨네요. 예. 우리 소감 한마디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전혀 상상도 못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박종필 감독님 상이 너무 무게감이 있는 상이라 수상작을 축하해주러 꽃다발을 준비했는데 제가 받을 줄은 조금이라도 박종필상의 의미에 다가갈 수 있도록 생각과 행동의 끈을 놓지 않고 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있는 행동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이렇게.
차별과 착취에서 살아왔단다. 나 살리고 너 살리려 우리가 됐다. 한 변방에 산다 한들 사람 아니냐. 하나 되어 외쳐보자. 주권은 인권이다. 빼앗긴 것은 되찾아야 헤어진 것은 찾지 못하리. 빼앗긴
9-20이라고 해뜨는 집이라고 있습니다. 그 공원 옆에 바로 보이실 겁니다. 노란 건물인데 페인트 칠해서 거기에 해가지고 우리가 데모를 했습니다. 여기하고 똑같습니다. 나가라고 했어요. 그래서 홈리스 우리 주민들하고 합동해가지고 지금 쪽방으로 다시 돼서 살고 있습니다. 42명이 살고 있어요. 그 건물에 그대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뭉쳐가지고 이렇게 도우기 위해서 우리도 왔어요. 없지만 집 있는 사람이 뜨뜻하고 다 자가를 끌고 다니지만 우리 아무것도 없잖아요. 몸부지. 항상 식사는 드시고 죽이라도 잘 드시고 건강하고 나가라기도 나가지 마시고 보상 줘도 필요 없다. 우리가 집을 줬으니까 헌집이라도 새 집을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전부 다 이렇게 나가려고 하지 말고 뭉치십시오. 뭉치면 됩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그랬잖아요. 뭉치면 산다. 흩어지면 죽는다. 그러니까 우리는 뭉쳐야 돼. 없는 사람들끼리. 노래도 있잖아요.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 못난 대로 사니까 우리도 뭉칩시다. 그리고 뭉치면 돼요. 그리고 형제가 없고 뭐 외롭다고 생각하지 말고 언제든지 우리가 있다는 거, 홈리스가 있다는 거, 그리고 길 건너 쪽방 동자동이 있다는 걸 꼭 명심하시고 여기서 보상을 받든가 집을 우리 헌집 줬으니까 새 집이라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제비도 마찬가지. 제비도 헌집 오면 새 집 지어주잖아. 예, 그러니까 서로 뭉치시고 우리 서로 합쳐서 같이 살 때까지 삽시다. 화이팅입니다.
8월 중순 이후부터 코로나19로 인한 확산세가 심각해져서 사회적 거리두기 또한 상향이 되었습니다. 지금처럼 홈리스 행동에서도 방역에 더욱 힘쓰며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홈리스 행동의 활동들은 홈리스 행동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트위터 등 SNS를 통해서도 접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